안녕하세요. 피지에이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스테이지 육 컨트롤 프로젝트입니다. 컨트롤 프로젝트 하면 백핸드 드라이브, 그리고 백핸드 드라이브 하면 왼손, 왼손 하면 왼 엄지. 이게 가장 핵심 부위자 모든 걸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아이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제가 지금 피칭 웨지를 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질문 하시더라고요. 이제 상급 레벨로 왔으니까 지금 옥선생이 왼발 뒤꿈치에다 놓는 이 오픈 셋업, 이걸 계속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타겟에 대한 느낌이 별로 아직 정확하게 내 각인이 안 되면 계속 오픈 셋업을 통해서 쭉 가고 타겟으로 치려고 하는 노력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너무 오픈이 많이 돼 있으면 이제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어색하고 번거롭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아, 좀 발을 올리면 안 되나요? 어, 올리세요 그래요. 그래서 발을 딱 십일자로 올려드리면 타겟에 대해서 인지가 되세요, 안 되세요? 어, 됩니다. 어, 그러면 하셔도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발을 십일자로 놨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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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발목이 걸려요. 이럴 때는 십일자로 놓고 왼 발만 이렇게 오픈을 해주셔도 됩니다. 왜? 회전을 할 때 아무래도 왼 발목에 의해서 스윙이 딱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걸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발목 상태에 따라서 일자로 두든지 오픈을 하든지 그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오픈, 뭐 하프 오픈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돼요. 그러면 계속 타겟에 대한 응시, 그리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왼엄지로 들면 클럽 페이스가 확 뒤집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아무리 오른손에 포핸드 드라이브 레슨을 할 때라도 백스윙 모양만 딱 제가 보고 있으면 이분이 지금 왼손 주도 백스윙인지 오른손 주도 백스윙인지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오른손 주도 백스윙은 약간 지금 서 있는 느낌, 클럽 페이스가. 근데 왼손 주도 백스윙은 이렇게 페이스가 눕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듣던 내용들이 나와요. 뭐 백스윙 가면 이제 왼 엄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치기에는 지금 왼손이 주도니까 왼 엄지로 계속 누르면서 끌고 오는 거예요. 왜? 공까지. 이렇게. 그럼 여기 왼쪽 공까지 와서 왼손 백핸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끌고 온다라는 의미가 되게 특별한 걸로 여러분께 다가갈 수 있지만, 아, 공까지 와서 감으라고, 공까지 와서 감으라고 그런 생각을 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그냥 노멀하게 딱 보고 왼엄지로 그냥 얼마든지 뒤집어줘도 되니까 그냥 마음대로 들고 와서 쭉 걷어올리는 거예요. 오, 공이 진짜 편안하게 올라가고 어, 좀 아름다운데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제 그냥 쳤지만 제가 항상 드라이브라는 거를 갖다가 설명을 할 때 하는 게 뭐예요? 티 위에다 올려놓죠? 그러면 제가 오른손 포핸드 드라이브는 아래에서부터 올라간다고 했지만 백핸드는 뭔가 내려와서 억지로 끌고 왔다가 마지막에 여기서 이렇게 걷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공을 맞는 포인트는 같아요. 항상 티가 있으면 이 옆을 때리는 게 아니라 티하고 공이 만나는 지점부터 긁어 올려야 뭔가 드라이브가 잘 걸릴 거 아니에요. 근데 티 밑에 공간이 얼마든지 있다고 해서 그 공간이 여러분이 모두 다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왜냐면 더 밑에를 치게 되면 소위 말하는 뽕샷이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티 위에 있는 건 드라이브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 티 위에 올려놓은 거니까 어 막 전체를 다 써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열려 들어오죠. 왜냐면 당연한 거니까, 왼 엄지니까. 여기에서 공 아래에서 이렇게 걷어 올리는 백핸드 드라이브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픈 셋업, 타겟 인지, 그리고 약간 들고 셋업, 그리고 왼엄지로 뒤집고 이 상태에서 덮어 올리는 이러한 샷의 스킬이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느낌을 가지고 아, 공 아래쪽에도 늘 공간이 있어. 나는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매트에서 치면 바짝 붙어 있으니까 공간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공 아래에는 실제로 필드에 나가면 완전히 땅바닥이 아닌 이상은 항상 잔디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은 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아래로 마음껏 집어넣어도 뒷땅은 잘 안 나니까 양잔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잔디 딱 붙어 있는데요. 그 땅이 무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돼요. 그래서 공 옆을 때리려고 하지 말고 공 아래쪽에서부터 드라이브를 걸어서 공을 올리는 거예요. 그럼 약간 지금 뒷땅성 같아도 실제로 이게 필드에서는 공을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그래서 보고 지금은 손에 신경 쓰게 하고 있습니다. 자, 밑으로 넣어서 쭉 올리는 형태로 해서 지금 보면 탄도가 일단 굉장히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와, 실력이 좋아서? 아니요. 왼손으로 치면 어찌됐건 클럽 페이스가 필연적으로 열려 들어오기 때문에 탄도가 일단 높게 시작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손의 중심으로 쳤다면 여러분이 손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이제는 손이 어느 정도 된다면 여기에서는 그냥 하체나 상체 전체 몸통으로 가서 돌리기만 해도 그 힘에 의해서 공이 저절로 밀고 올라가는 그런 효과까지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 왼손으로 타격을 할 때 뭐 공의 위치가 숏아이언은 오른쪽이고 미들 아이언은 가운데고 그 다음에 롱아이언은 왼쪽이고 뭐 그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전반적으로 오픈 셋업 위치에서 왼발 뒤꿈치에 놨을 때가 이 아래쪽으로 파고로 들어가서 드라이브를 먹이기가 쉽기 때문에 가급적 한 곳에다가 공을 놓고 이 발 사이즈만 조정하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뭐 물론 이렇게 놓고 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약간의 오픈 셋업은 여러분의 마음을 굉장히 편하게 합니다. 딱 가고 백스윙 간 다음에 피니쉬. 그런데 제가 피니쉬를 하는 형태를 보면 어? 완전 달라졌다. 포핸드 드라이브 때는 hurry up 해서 딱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왼손으로 가니까 이런 피니쉬가 돼요. 제가 이런 피니쉬 언젠가는 만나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피니쉬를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Hurry up은 오른손이기 때문에 치면서 hurry up 해서 standing up 타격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왼손으로 하는 백핸드 드라이브는 공을 만나기 전까지는 일단 옆으로 돌아야 돼. 일어나면서 하는 게 아니라 돌아야 돼. 돌기 때문에 도는 게 주된 회전의 힘, 또 파워 소스가 되기 때문에 그 주도권에 의해서 옆으로 돌고 옆으로 두는 피니쉬가 된다는 겁니다. 음, 좋아요. 또 약간 오픈 셋업, 그리고 타겟 보고 백스윙 때는 뒤집어지면 뒤집어져서 내려올 때는 뭐가 생겨요? 이쪽에 날이 생기죠? 그 날을 갖다가 그냥 공 밑에다가 넣는 거예요. 자, 놓고 백스윙 가서 그리고 피니쉬. 그러면 쭉 올라가서 떨어지고, 그리고 뭐 그 타이밍에 따라서 이건 뭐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 공이었지만 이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죠. 핀 오른쪽에 한 이, 삼 미터에 떨어지는 그런 공이니까 전혀 문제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피칭 웨지, 그 다음에 뭐 칠 번 아이언 그런 거를 설명을 드려도 결국에는 다른 게 별로 없어요. 다만 여기에서 촥, 촥, 촥 걷어올리는 어, 그런 느낌을 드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오른손으로 포핸드 드라이브 칠 때는 이 왼손의 힘을 완전히 빼고 너무 많이 감기면 왼손 훅 그립을 뉴트럴 쪽으로 돌리고, 너무 많이 밀리면 왼손을 훅 그립 형태로 만들어서 공을 들어올 수 있게끔 힘을 느슨하게 잡아야지 그게 작동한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달라요. 왼손이 모든 걸 다 해야 돼. 오른손은 뭐 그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꾸 이 정도면 돌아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온다. 그러면 왼손을 일단 돌려 잡은 상태에서 그냥 왼손 가지고 다 해야 돼요. 왼손이 파워도 만들고 왼손이 방향까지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밀렸다. 그럼 제가 상당히 지금 돌려잡았죠? 그러면 돌려잡은 상태에서 똑같이 백하고 치게 되면 아까 밀렸던 공이 지금 똑바로 잡히면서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걸 볼 수 있게 됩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포핸드 드라이브를 칠 때는 파워 소스는 오른손, 그리고 방향은 왼손에 의해서 뉴트럴, 스트롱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했지만 이 왼손에 의한 백핸드 드라이브는 이 왼손 하나가 방향과 파워까지 조절할 수 있는 그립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여러분에게는 어찌 보면 단순하게 접근될 수도 있습니다. 오픈 셋업, 그리고 타겟 인지, 그리고 왼손으로 너무 뒤집을 필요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올렸다가 샷. 그리고 뭐 피니시 하려면 하고, 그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오른손은 포핸드 드라이브 할 때 손이 그대로 있지만 왼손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왼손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은 이렇게 이렇게 포핸드, 왼손은 뒤집어 덮어, 뒤집어 덮어, 이런 느낌인데 그건 클럽 페이스 기준이고, 만약에 손이라면 덮어 뒤집어 덮어 뒤집어 형태로 작동이 됩니다. 뭐 지겹도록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 느낌대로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는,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공을 치려고 노력하지만 나중에는 갖다 대기만 하면 공이 날아가는 그런 기적도 펼쳐집니다. 그게 이 시리즈 안에 들어있습니다. 아셨죠? 저는 뭐 예상하는 것처럼 다음 시간에 우드와 유틸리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지에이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